진짜 너무 가기가 아까운 정도의 길이야, 여기. 다 했어, 다 했어. 다 벗겼다.
됐다, 됐다, 됐다. 이거 진짜.
아유.
잠깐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시아입니다. 아, 네.
꽁타냥입니다.
저희가 오늘 광양을 가게 됐어요. 제가 계속 꽃을 너무 보고 싶다고 졸라가지고, 네, 꽃을 보러 갑니다.
꽃덕후예요.
광양.
광양인가요?
예, 우리 집에서부터 앞으로 4시간 동안 저는 운전할 예정이고요. <laughs> 너널로 뭐 하는 거야 도대체.
대단하다, 대단하다. 근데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?
아, 비밀. <laughs> 나 오늘 약간 지금 회사에서 급하게 얘기했기 때문에 그냥 오늘은 몇 요일인지 비밀.
네, 나도 지금 급하게 얘기하고 와서, 비밀이지.
다음 주에 진짜 열심히 일한다 그랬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 다음 주 열심히 일합시다.
네.
네.
그러면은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
네, 부탁드려요.
이따 봐요.
전라도 구례에 도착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와,
와, 이제 시작인데 사실. <laughs> 지금 온도가 몇 도죠?
14도?
14도 됐어 벌써?
이때 13도, 14도 이렇게 꼭꼭 하고 어제 다리 털도 밀었고.
뭔가
<laughs>
<laughs> 아, 만반의 준비를 해갖고 왔구나.
혹시
와.
반바지로 탈 수 있게 되는 이 영광의 순간을 위하여.
일광욕 중인 제 자전거입니다. 야, 대단하십니다. 깔맞춤의 장인이야, 장인.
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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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.
깔, 깔, 깔. 와우.
<laughs>
음악을 세팅 중인 시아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각 12시 36분.
2시 36분. 딱 생각한 대로.
저희는 이제 출발을 준비를 끝냈습니다. 이제 우리는 광양으로 매화를 보러 출발하겠습니다.
빨!
어휴, 양손 났어.
얼굴이 폈어요. 서울에서 보던 시아가 아닙니다, 지금. 꽃시아 됐어요, 꽃시아. <laughs> 꽃시아, 꽃시아.
그건 좀.
<laughs> 와, 완전 매화다.
아, 진짜 이렇게 예쁘다.
여기가 우연히 발견한 곳인데,
아, 나 이 광양
안 알려줄 거예요, 나는.
어딘지 위치는
위치는 비밀. 아. 오, 잘 찍었어. 정말 괜찮으십니까?
알까요?
네.
응, 꽃을 봐서 기분이 없었어. <laughs> 꽃을 보면 힘이 나는.
아, 시아 여자 힘이 나요?
응.
우리가 매화마을 갈 거잖아, 광양.
응. 이렇게 해서 광양만에서
응.
갑니다.
응.
광양시청에서 자고 이순신 대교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광양 불고기 거리에서 지나서 원래 이렇게 쭉 올라가서 저 위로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려고 했어.
응. 헐.
<laughs> 나의 원대한 목적은 그랬는데
헐. 13km 남았대, 매화마을. <laughs> 뭐지? 우와! 야, 여기 되게 예쁘다. 그래. 야, 도로보다 훨 예쁘다. 와. 오. 야, 여기 완전 예뻐.
진짜 너무 가기가 아까운 정도의 길이야 여기. 언니 그냥 내일 돌아올 때도 일로 오자. <laughs> 와, 여기 진짜.
갑니까? 하나, 둘, 셋. <laughs> 난 아무리 봐도 나무를 형상화한 것밖에 생각이. 안녕.
안녕. 근데 아직 매화마을 안 온 거 알아?
우와. 우와. 매화마을을 안 가도 돼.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그냥 섬진강 자전거길 오면 되겠다. <laughs> 저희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돼요.
배고파.
배고픈데 밥도 한 끼도 안 먹고 달리고 있습니다.
아까처럼 사람 그런 데가 진짜 뭔가 감상할 수 있는 느낌? 그러니까. 여기가 근데 제일 많긴 많아. 신중하게 비뚤어진 것 같다.
가운데가 조금 저는 잘 찍었지요.
많이 나갔습니다.
약 빨고 있습니다.
배고파.
네. 아우. <laughs> 20km를 가야 돼서.
오늘 엔딩 찍어야지. 일단 주차 올라와서 내림.
내림. 안 되나 본데?
아니. 네, 저 야놀자로 예약했는데요.
오, 따뜻해.
따뜻해 살 것 같아요. 차 6만 원.
야, 괜찮다.
저 모텔에 들어오신 소감.
무인텔은 처음이에요.
<laughs> 여자와 함께하는 무인 모텔을 체험.
여자도 좀 처음인 것 같은데.
<laughs> 좋네요.
괜찮다,
진짜 좋다. 욕조도 짱.
코트도 있고.
꼭 오시면 여기 이름이 숲 무인텔 자전거 주차장에 안전하게 놓고 올라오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 <laughs> 깜짝 놀라서 지금.
아이고, 아이고.
엔딩하면 되겠네.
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
수고 많으셨어요. 운전도 하고 자전거 운전도까지 하고. 응?
자전거 운전, 차 운전, 네.
모든 운전을.
제가 다 했습니다. 이렇게 하지만 오늘 언니와 함께 행복한 꽃 구경, 네, 정말 엄청났다고 생각합니다.
꽃 구경. 엄청났죠?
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 파란색 도로가 깔려있어.
응. 시아는 일을 하는 중이에요. 돈을 벌고 있습니다.
아니야.
돈을 버는 한 생산적인 활동이죠. 쉬십시오.
인증. 짠.
짠! 이제 배알 도수
도수병?
변 공원. 배알 도수변. 배알도. 아, 배알도 수변 공원.
아, 어렵다, 어렵다.
<laughs> 배알 도수라고 했어.
다 했어, 다 했어. 다 먹겠다.
됐다, 됐다, 됐다. 이거 진짜 잠깐만.
아. 집에서 열심히 해놓은 보람이 있네. 만져보는 수밖에 없어서.
입니다.
와, 이렇게 펌프도 없고 CO2도 없고.
내가 펌프도 다 챙기나 했는데.
좀 제대로 해봐. 이쪽이 조금 불안불안하다. 이걸로 어느 정도 넣고 안 되면은 CO2 더 넣고.
아니야, 아니야. 충분히 넣을 수 있어. 아까 보니까 들어가는 게.
120까지 쓸 수 있는 이게 일본에서 한 8만 원 어쨌든 생각보다 비싸.
그러니까.
그리고 중요한 게 한국에서 그냥 못 샀어.
왜?
그러니까 직구밖에 안 됐어. 이게 카본이야 언니 걔가.
야.
들어갑니다.
근데 몇인지는 알 수가 없어.
그거는 좀 안 좋구나.
응.
오, 좋았어.
많이 있어, 많이 있어.
어우, 씨, 안 들어간다.
예.
네네, 다 넣었어요, 다 넣었어요.
네네, 다 됐어요. 네.
네네, 이제 다 들어갔어요.
네네, 거의 다 넣었어요.
이제 단단해졌어.
손으로.
손으로.
좀만 더, 좀만 더, 오케이.
오, 쉽게 넣으시는데? <laughs> 난 되게 힘들었는데. 우와, 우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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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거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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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, 됐어. 이 정도면 거의 됐어요. 타고 간데 지장 없어.
와, 이제 됐다, 됐다.
네.
와.
와, 감사합니다.
너무, 너무.
됐네, 됐네. <laughs>
감사합니다. 그죠? 장난 아니죠. 엄청. 끝이 안 보인다. 굉장히 따뜻하다. 따뜻하고.
마음도 따뜻하고, 뱃속도 따뜻하고.
따뜻하고. 그치.
도토리묵 이런 거 맛있는데, 이러네.
헐. 와, 자전거의 특권이고. 오, 터널이네, 터널.
여기서 보고 여기만 보고 가고 싶다. 바람에 흔들리는 거 보고 있는 거.
여기입니다, 여기.
어딘지 모르겠지만 여기. 저 차들과 상관없는 여기.
안 타보느라 여기는 못 오시는
이거 현실입니까?
리얼. 아, 여기.
차들 봐라, 차들 봐라. 사실 매화는 진천의 명물이에요. 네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이구, 왔다.
수고하셨습니다. 총 73km의 여정 오늘.
수고하셨습니다. 그랬군요. 첫 끼니 아닙니까, 또.
그래. <laughs> 다슬기 수제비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네.
맛있다. 이렇게 나비랑 같이 갈 때도 그렇고 오빠가 위험하다고.
안녕하세요.
<laughs> 사진 찍 영상.
영화 찍고 있어.
와, 진짜.
<laughs> 화이팅!
수고하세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저희 반대요.
갔다 왔어요. 아, 네.
<laughs> 에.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좋다.
훈훈하다.